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 일 여기 보고 계신 기사는 블룸버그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 일 기사인데요. 이 기사에서는 테슬라 옹호론자가 이런 이런 이유를 들어서 신생 스타트업인 리비안과 루시드보다 훨씬 좋고 거의 최후 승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목은 테슬라는 오일 가격이 오르면서 더욱 강해졌고 다른 전기 자동차 주식들은 딱히 그러지 못합니다. 키포인트 첫 번째, 공급망 문제가 작은 전기차 제조업체들을 괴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테슬라 이후 대부분의 전기차 제조업체는 여전히 컨셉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리비안과 루시드는 여전히 컨셉 주식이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갈 건데요. 여기 보듯이 삼월 육 일에 작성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수치들은 이 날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유가가 치솟고 주유기 가격이 오르면서 전기차에 돈을 걸려는 투자자들은 선택의 여지가 생겼습니다. 테슬라 아니면 아무도 없습니다. 최근 전기차 주식의 하락으로 인해 이 풍부한 가치를 지닌 업계 선두주자이자 세계 최대 전기차 제조업체인 테슬라는 새로운 도전자들을 훨씬 앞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격차는 지난주 리비안과 루시드가 공급망 차질을 공개하면서 뚜렷해졌고 두 주식 모두 가파른 매도로 이어졌습니다. 테슬라를 제외한 모든 자동차 업체가 번성해야 하는 시기에 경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가가 급등하면서 전기자동차가 더욱 매력적이게 되었고 바이든 대통령마저도 전기차 혜택 확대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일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공급망이 혼란에 빠지고 연준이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투자자들은 위험을 경계하며 수익성이 없는 기업들을 면밀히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주식에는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다. 인터랙티브 브로커 엘씨씨의 수석 전략가인 스티브 소스닉은 현재 테슬라는 입증 가능하고 실행 가능한 비즈니스를 보유한 유일한 전기차 회사입니다. 다른 모든 것들은 여전히 컨셉트 주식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소스닉의 지적에 따르면 리비안과 루시드는 작년에 합쳐서 약 천 대의 차량을 인도했습니다. 한편 테슬라는 이천이십일 년에 거의 백만 대의 자동차를 팔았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리비안은 포드 자동차보다 시총이 더 큰 차세대 테슬라로 광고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전기 픽업 트럭 제조사 리비안은 부품 부족으로 인해 비용이 증가하여 가격을 인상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리비안의 주가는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삼십 퍼센트 폭락했으며 십일월 최고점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여 천억 달러 이상이 증발했습니다. 루시드는 물류 및 공급망과 관련하여 특별한 도전에 직면해 있다며 이천이십이 년 생산 목표를 하향 조정한 후 화요일에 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가는 이번 주 내내 하락세를 이어갔고 십일월 최고치에서 오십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까다로운 베팅. Truist Advisory Service 수석 주식 전략 분석가인 찰스 이스트는 최근에 생긴 소규모 전기차 제조업체들은 제조 공정 경험 부족으로 인해 불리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도전은 특히 자동차 생산량을 늘리고 현금 소모를 늦추기 위해 자동차를 판매해야 하는 자동차 제작 초보자들에게 매우 심각하다고 이스트는 덧붙였습니다. 테슬라는 공급망 문제에 영향을 받지 않았지만 테슬라는 지금까지 다른 회사들보다 그 문제들을 잘 헤쳐나갔습니다. 금요일에 테슬라의 독일 공장이 승인되었고 목요일에 일본 국영방송 엔에이치케이는 파나소닉이 테슬, 테슬라용 리튬 이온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 미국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올해 테슬라의 주식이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지만 테슬라는 여전히 팔천육백육십억 달러의 막대한 시총을 보유하고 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서 다섯 번째로 큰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상 수익 대비 지난 삼 개월 동안 절반으로 떨어졌지만 여전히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예상 수익의 칠십구 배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나스닥 백 평균의 세 배 이상입니다. 이것은 투자자들에게 진퇴양난입니다. 테슬라는 가치평가, 변동성 그리고 다른 회사와 경쟁하는 전기차라는 위험성 때문에 까다로운 선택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전기차에 돈을 걸고 싶다면 테슬라에 투자하는 게 답입니다.
캐피탈닷컴의 수석 시장 전략가인 데이비드 존스는 중기적으로 테슬라를 능가하는 전기차 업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적인 세계에서는 당신은 충전 인프라가 갖춰진 중저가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를 제외한 그 어떤 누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사가 끝났는데요. 여기서는 거의 어, 테슬라가 엄청나게 음, 전기차에서는 뛰어난 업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신규 스타트업 업체들, 이 업체들을 이 기자 두, 두 분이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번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